안녕하세요. 본마인드의 정윤주 작가입니다. 오늘은 단약과 불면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수면제를 끊는 1년 동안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금단 증상을 겪었고 삶은 완전히 나락에 떨어졌어요. 모든 것을 잃었고 인생의 바닥이 무엇인지 처절히 경험했어요. 끝나지 않을 것 같은 1년의 시간이 지나 간신히 수면제를 끊었지만 기대와는 전혀 달랐어요. 여전히 잠을 자지 못했고 금단 증상으로 일상생활조차 힘들었어요. 희망으로 시작했는데 삶은 날마다 바닥을 쳤어요. 대체 엉망진창인 이 상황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을지 너무나 막연하고 막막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대부분 두려움과 걱정, 근심, 억울함에 사로잡혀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다만 감정이 흔들리기는 했지만 감정 속에 저를 빠뜨리지는 않았어요. 감약하는 동안 심한 금단 증상을 겪을 때는 인지와 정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황장애와 우울증을 겪긴 했지만 오히려 그 시간을 겪은 후 단단해졌어요. 수면제를 비롯해 정신과 약이 최근 거부감 없이 받아들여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약을 먹기도 하고 또 그만큼 줄이거나 끊기도 해요. 그래서 금단 증상을 겪는 사람도 나날이 늘어가요. 예전보다 단약과 단약 방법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많아진 덕분에 정도를 지켜서 수면 위생을 준수하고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하고 식단 관리는 물론 마음 챙김까지 빼놓지 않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결국 약으로 다시 돌아가거나 불면증과 금단 증상에서 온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금단 증상과 불면증에서 벗어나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저는 단 한 번도 믿음을 잃은 적이 없어요. 수없이 흔들리고 넘어지고 좌절했지만 그래도 믿고 또 믿었어요. 우리의 현재 모습은 생각과 행동의 결과물이에요. 저는 지금처럼 불면증과 금단 증상에서 벗어나 원하는 모습으로 살 수 있다고 확신했고 그 믿음대로 행동했어요. 그리고 지금 역시 믿음대로 행동하며 살고 있어요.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과 의심과 불안으로 행동하는 것은 비슷하지만 다른 결과를 갖고 와요. 순도 100%의 결과를 얻고 싶다면 순도 100%의 믿음을 갖고 행동하세요. 현재의 모습은 생각과 행동의 결과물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